반갑습니다. 복지 콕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개편교재 핵심 문제 모의고사 일곱 번째 영상 시작합니다. 일 번 노년기의 심리적 특성으로 옳은 것은 일. 내향성의 감소 아니죠. 내향성의 증가로 어떻게 되나요? 내향성이 증가가 되면 사회적 활동이 감소하고 또 타인과 만나는 것을 기피할 뿐만 아니라 내향적인 성격이 되어갑니다. 매사에 신중해지는 것은 조심성의 증가 때문입니다. 이 번 역할 상실로 자기 정체성 강화 안 되죠. 역할 상실은 의존성을 증가하게 만듭니다. 삼 번 삶에 대한 회고적 경향이 나타난다. 정답이네요. 삶에 대한 회고적인 경향으로 자신이 살아온 일생을 떠올려보고 또 아울러서 엉어리졌던 감정을 해소해서 자아통합을 함으로써 다가오는 죽음을 평온한 마음으로 맞이하게 됩니다. 사 번 사회적 유대관계가 확대되는 것 아니죠. 조금 전 설명드렸듯이 내향성의 증가로 인해서 사회적 활동이 감소하고요. 그래서 타인과 만나는 것을 기피하여 유대관계가 축소됩니다. 오. 사고의 융통성 증대 아니죠. 노인이 되면 경직성의 증가로 인해서 융통성이 없어지고요. 매사에 또 새로운 변화를 싫어하고 도전적인 일을 꺼리는 경향을 보입니다. 정답 삼 번 삶에 대한 회고적 경향이 나타난다입니다. 이 번 우리나라 노인 인구 증가의 원인으로 옳은 것은 노인 인구가 증가하는 것은 보건의료 기술의 발전 그리고 교육 수준의 향상, 국민의 건강에 대한 관심 증가, 또 영양 안전, 위생 환경의 개선 등과 같은 생활 수준의 향상, 출산율 감소가 우리나라 노인 인구 증가의 원인으로 꼽고 있습니다. 정답 일 번 보건의료 기술의 발전입니다. 삼 번 다음의 사례는 시설생활 노인의 어떤 권리를 침해한 것인가? 김씨 할머니는 머리를 만지면서 아무리 나이가 먹었고 시설에서 남의 도움을 받아 생활을 한다지만 나에게 묻지도 않고 머리를 이렇게 짧게 깎았어 라고 화를 내신다. 봉사자는 시설장이 날씨가 더워서 어르신의 머리를 짧게 자르라고 해서 자르기는 했지만 마음이 아프다고 하였다.
어, 헤어나 또 의복에 대한 개인 생활 스타일을 선택하거나 결정할 수 있는 권리 보장과 관련된 그러한 문제인데요. 개인 생활 스타일에 대한 의사결정은 내가 해야 되는데 그것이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삼 번 개별화된 서비스를 제공받고 선택할 권리가 침해된 문제입니다. 정답 삼 번입니다. 사 번 다음과 같은 내용을 포함하는 성희롱 유형은 첫 번째 성적 관계 회유, 또 두 번째는 외모에 대한 성적인 평가와 비유, 세 번째 이상한 눈초리로 안마를 해달라고 조르기, 어, 회유, 또 평가와 비유, 조르기 등은 모두 말로써 어, 전달하는 것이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언어적 성희롱에 해당합니다. 정답 삼 번입니다. 오 번 노화에 따른 소화기계 특징으로 옳은 것은 일. 짠맛과 단맛은 잘 느끼는 것 아니죠. 짠맛과 단맛을 잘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어르신들은 달게 먹고 또 짜게 드십니다. 그래서 단짠, 단짠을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이. 위액의 산도 증가로 소화가 잘 되는 것 아니죠. 타액과 위액 분비 저하 및 위액의 산도 저하로 소화 능력이 떨어집니다. 삼. 섬유 식이의 섭취가 증가하는 것 아니죠. 어르신들은 씹는 것이 어려워서 영양 상태가 악화될 수도 있고 또 섬유 식이의 섭취 부족으로 변비가 생기기가 쉽습니다. 사. 후각 기능은 변함이 없고 미각은 둔화 아니죠. 맛을 느끼는 세포수도 줄어들고요. 그리고 후각 기능 역시 떨어져서 미각은 둔화가 됩니다. 오. 소화효소 생산이 감소하여 지방의 흡수력이 떨어진다. 정답이네요. 정답 오 번. 소화효소 생산이 감소하여 지방의 흡수력이 떨어집니다. 육 번 치매를 예방하기 위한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강도 높은 운동 안 되죠. 강도 높은 운동이 아닌 적절한 운동을 꾸준하게 하도록 합니다. 이 번 사교 모임 등의 사회활동은 자제 역시 아니네요. 사교 모임 등 사회활동은 지속할 수 있도록 지원해 드려야 하고요. 삼 번 육고기를 통해 항산화 영양소 섭취 역시 아니죠. 소량의 균형 잡힌 식사를 섭취하게 하되 채소와 어류 등을 통해서 항산화 영양소를 섭취하도록 합니다. 사. 치매 안심센터를 통해 조기 검진을 받게 한다. 정답이죠. 오. 독서 등 개인적인 취미 활동은 주의하는 것이 아니고 꾸준히 할 수 있도록 지원해 드려야 합니다. 정답 사 번 치매 안심센터를 통해 조기 검진을 받게 한다입니다.
칠 번 노인운동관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낮은 수준으로 운동을 시작해서 상태를 보면서 점차 강도를 높인다. 정답이죠. 어, 강도, 운동의 강도라든가 또 기간, 빈도를 서서히 증가시켜 드립니다. 이 번 최대 운동 능력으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휴식을 취하지 않으면 안 되죠. 운동 중간중간에 충분한 휴식을 가져야 하고요. 삼 번 개인의 능력보다 높은 수준 안 됩니다. 개인의 능력에 맞는 운동을 실시하셔야 하고요. 사. 방향을 빠르게 전환하는 운동 금해야 되죠. 빠르게 방향을 바꾸어야 하는 운동이나 동작은 금합니다. 오. 준비 운동을 생략하고 본 운동 아니죠. 준비 운동은 반드시 십 분 이상 실시하고 그 다음에 본 운동을 실시합니다. 정답 일 번 낮은 수준으로 운동을 시작하여 상태를 보면서 점차 강도를 높인다입니다. 팔 번 효과적으로 의사소통하기 위한 자세로 옳은 것은 일. 손가락으로 지적 안 되죠. 이. 긴 침묵, 잦은 헛기침 역시 아니고요. 삼 번 잦은 하품 무표정 아닙니다. 사 번 비스듬히 서기, 팔짱 끼기 역시 아니고요. 오 번 대상자를 향해 약간 기울인 자세 정답이네요. 어, 대상자를 향해서 약간 기울인 자세는 대상자의 이야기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기 때문에, 어, 계속 하시라는 그러한 의미로 상대방에게 전달이 됩니다. 정답 오 번 대상자를 향해 약간 기울인 자세입니다. 구 번 수급자를 대상으로 장기 요양 현장에서 수행하는 모든 업무 수행의 기초가 되는 것은, 이 문제는 그냥 외우셔야 합니다. 장기 요양 등급을 받게 되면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는 수급자에게 장기 요양 인정서와 개인별 장기 요양 이용 계획서를 나누어 드리는데요. 이 개인별 장기 요양 이용 계획서가 업무 수행의 기초 자료가 됩니다. 개인적으로, 개인별이니까 개인적으로 장기 요양 서비스를, 어, 이용하는 계획서로 이해를 하시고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이번 장기요양급여 제공 계획서 같은 계획서이지만 급여를 제공하겠다라는 거잖아요. 기관에서 제공하겠다라고 계획을 잡는 이 서류 역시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 계획서를 참고해서 작성을 하게 됩니다. 정답 오 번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 계획서입니다.
십 번 침대에서 편마비 대상자의 식사 자세로 옳은 것은 편마비 대상자는 건강한 쪽을 밑으로 해서 약간 옆으로 누운 자세를 취하도록 해야 하는데요. 건강한 쪽으로 밑으로 가야지 안정감이 있고 지지가 되기 때문이죠. 반면 마비된 쪽은 베개나 쿠션으로 지지해서 음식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 건강한 쪽을 밑으로 하여 약간 옆으로 누운 자세를 취한다입니다. 십일 번 누워있는 편마비 대상자의 식사 돕기 시 주의할 점으로 옳은 것은 일. 위와 가슴을 압박하는 옷과 침구 아니죠. 압박해서는 안 되고요. 이. 사레 들면 물을 먹인 후 음식물 제공. 사레가 들면 물을 먹여서는 안 됩니다. 삼 번 입맛이 살아날수록 신맛이 강한 음식. 신맛은 사레를 걸리게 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안 되고요. 사 번 입안에 음식물이 있어도 계속 드리면 안 되겠죠. 음식물을 조금씩 드리면서 다 삼킨 것을 확인한 뒤에 음식물을 제공합니다. 오. 약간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음식을 제공한다. 조금 전에 확인해 본 문제였습니다. 건강한 쪽을 밑으로 해서 약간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음식을 제공한다 입니다. 정답 오 번입니다. 십이 번 식품 구성 자전거의 여섯 가지 식품군에 포함되지 않는 것. 우선의 식품 자전거의 여섯 가지 식품군은 첫 번째 곡류, 두 번째 채소류, 세 번째 과일류, 네 번째 우유 및 유제품류, 다섯 번째 고기, 또 생선, 달걀, 콩류가 다섯 번째이고요. 마지막 여섯 번째는 유지 및 당류입니다. 그래서 정답 사 번 조개류는 여섯 가지 식품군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정답 사 번입니다. 십삼 번 치매 가족과 의사소통 기법 중 나 메시지 전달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번 가족에게 나는 당신을 존중한다고 표현하는 것은 공감 기법이네요. 이. 지적을 받게 되면 상대는 신뢰와 상관없이 나쁜 감정으로 대화를 이어나가게 된다. 이것이 어, 나 메시지 전달법이 필요한 이유인데요. 옳은 지적이었다고 할지라도 상대방의 입장에서 듣게 된다면 방어적인 태도가 되어서 처음 쌓았던 신뢰와 관계없이 나쁜 감정으로 대화를 이어나가기 때문에 나 전달법을 통해서 좀 더 부드러운 화법으로 상대와 대화를 풀어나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삼 번 필요로 하는 적절한 정보를 알려주고 가족 스스로 결정하게 하는 것은 조언 및 정보 제공 기법이고요.
사. 나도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겠어요 라고 말하게 하는 것은 희망 부여하기. 그리고 오. 오랜 간병으로 지친 가족에게 힘든 상황을 극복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은 격려하기에 해당하는 기법입니다. 정답 이 번 지적을 받게 되면 상대는 신뢰와 상관없이 나쁜 감정으로 대화를 이어나가게 된다입니다. 십사 번 임종에 대한 태도와 감정들을 달라지게 하는 요인으로 옳은 것은, 임종에 대한 태도와 감정을 달라지게 하는 요인은 첫 번째 죽음의 경험, 그 다음에 두 번째 성격적인 특성이고요. 세 번째는 종교적 신념, 네 번째 문화적 배경 등이 있는데, 어, 그래서 정답 일 번 종교적 신념이 되겠습니다. 십오 번 다음 중 반드시 손을 씻어야 하는 상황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식사를 하는 도중 아니죠. 식사를 준비하거나 또 제공 전과 후에 손을 씻어야 하고요. 이 번 하품을 한 후, 삼 번 멸균 제품을 개봉하기 전 정답이고요. 사 번 대상자의 집을 가는 중간에, 오 번 손을 가리지 않고 기침을 한 후에. 반드시 요양보호사가 손을 씻어야 하는 경우는, 어, 첫 번째가 대상자의 집에 도착한 직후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눈으로 보기에 손이 더러워진 경우, 또 대상자를 만지기 전과 후, 장갑을 끼기 전과 벗은 후, 체액, 점막, 상처 등을 만지거나 드레싱을 실시한 후, 또 오염된 배설물 등을 처리한 이후에, 어, 식사를 준비하거나 주방 일을 하기 전과 후, 대상자에게 식사를 제공하기 전과 후, 또 세탁된 침구류를 만지기 전에도 손을 반드시 씻어야 하고요. 멸균 제품을 개봉하기 전에도 반드시 씻습니다. 쓰레기를 버리고 돌아오기 전, 바닥에 떨어진 물건을 집은 후에 화장실을 사용하기 전과 후, 손을 가리고 기침이나 재채기를 한 후에 손을 가리고죠. 또 식사를 하기 전과 후, 담배를 피우기 전과 후, 화장을 하기 전과 후, 대상자의 입, 얼굴, 눈, 머리카락, 코, 귀 등을 만진 후, 애완동물 또는 애완용품을 만진 후, 마지막으로 대상자의 집을 떠나기 전에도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은 손을 반드시 씻어야 합니다. 정답 삼 번 멸균 제품을 개봉하기 전입니다. 이상 이천이십오 년 개편교재 모의고사 일곱 번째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복지 콕콕이었습니다.